버블은 금융자산의 시장가격의 투기에 의해 상승하고 높아진 자산가격이 자산 가치를 또다시 높이는 과정을 반복하다 가치가 빠르게 수축 또는 폭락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버블이라는 말은 1720년 주식시장을 붕괴시킨 영국 남해회사의 투기 폐해에 대해 영국 의회가 거품 규제법을 제정하며 처음 사용됐습니다. 버블을 충족하는 조건은 첫째, 투기에 의해 가격이 상승해야 합니다. 둘째, 자산가격의 상승이 또다시 자산가치의 상승을 이끌어내는 자기가치 순환이 존재해야 합니다. 셋째, 빠른 가치 상승 후 급격한 가치 하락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버블은 사후에만 인지 가능하다라는 말이죠. 1637년의 튤립 버블, 2000년대 초반 닷컴버블, 2008년 주택시장 및 2017년 비트코인 광풍이 대표적인 버블의 예입니다. 과거의 버블 사례를 보면 먼저 급속한 신용팽창 혹은 일정 기간 이상의 지속 불가능한 자금 조달로 인해 경제 자산 가치 형성에 필요 이상의 유동성이 공급됐습니다. 이어 비상식적인 수준의 자산가격 폭등이 유발되다가 폭락으로 급반전했습니다. 버블의 경제적 원인이 유동성의 과잉 공급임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버블 사례는 정부의 규제 완화, 민간 대출 증가 등 시중의 가용 통화량이 급속히 늘어나며 발생했습니다. 즉, 시장이나 자산에 너무 많은 돈이 쏠리면 해당 자산의 가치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오를 수 있습니다. 또한 버블은 인간 심리에 기인합니다. 대개 버블은 투자자들의 군중 심리나 과신 등 비합리적인 행동 또는 판단으로 야기됐습니다. 버블이 발생하는 심리적 이유는 더 바보 이론 제한된 합리성 군집 행동 정도로 설명 가능합니다. 더 바보 이론이란 바보는 자산의 시장 가격이 고평가된 것을 알고 있음에도 더 바보가 그 자산을 구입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비싼 자산을 구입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본인이 커뮤니티의 평균보다 똑똑하다는 자신감에서 발현됩니다. 제한된 합리성이란 정보와 시간의 제약으로 본인은 만족하지만 최적은 아닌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군집행동은 집단의 의사결정 방향을 쫓아가는 것으로 자신의 의견보다 타인의 행위에 대한 기대를 근거로 의사결정을 하는 Keynesian beauty contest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쏠림 현상은 가격의 거품뿐만 아니라 붕괴에도 커다란 역할을 합니다. 버블의 전개 과정은 경제학자인 하이먼 민스키의 신용주기 5단계론으로 설명 가능합니다. 1단계는 투자자들이 혁신적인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한 뉴 패러다임에 이끌리는 대체 단계입니다. 2단계는 가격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면서 시장 참가자들이 증가하는 호황 단계입니다. 3단계는 자산 가격이 치솟는 행복 단계입니다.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고 이는 다시 수요 증가로 이어지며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자산 가격을 정당화하려는 모형이 등장하며 위험 경고는 무시됩니다. 4단계는 이익 실현 단계로 위기 경고에 귀 기울이는 스마트 투자자는 자산을 매각해 이익을 실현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정확히 인지하기가 어려워 대부분 투자자는 시장에 그대로 남습니다.
다만 이 시기에는 버블을 터뜨릴 만한 작은 사건들이 발생하며 이로 인해 가격 상승은 제한됩니다. 마지막 5단계는 공황 단계로 가격은 상승 시보다 더 빠른 속도로 폭락하며 공급이 수요를 압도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가격에 상관없이 자산 매각을 시도합니다. 버블이라는 용어에는 언젠가는 터진다는 당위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본질가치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몰려든 이유만으로 가격이 오른다면 이는 분명 버블일 것입니다. 튤립 시장 붕괴 당시 가격이 한 달 만에 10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사실은 기억할 만합니다. 그럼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을 통하여 민스키 모멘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경제학자 하이먼 민스키는 시장 실패를 강조하는 후기 케인즈 학파의 경제학자였습니다. 민스키는 금융시장에 대한 정부의 개입을 지지했고 부채의 과잉 누적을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채권 펀드 매니저 폴 맥컬리가 1998년 러시아 금융위기를 설명하기 위해 거품이 꺼지는 순간을 가리켜 민스키 모멘트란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민스키는 그의 저서에서 차입 구조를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했습니다. 민스키는 경제와 금융시장의 호황이 이어지면 사람들은 헤지금융에서 투기금융 그리고 폰지금융의 상태로 위험을 점점 높여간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경제 상황이나 투자 심리가 바뀌면 자산시장이 급속히 무너져 내린다고 합니다. 민스키는 자유시장 경제는 불안정성이 내재되어 있어 호황과 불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고 동시에 금융시장에서의 투기적 자산버블의 발생과 폭락을 피할 수 없다고 말했죠. 민스키는 금융 불안정성에 대응하기 위해 강력한 재정정책과 함께 중앙은행의 최종 대부자 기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생산과 고용 안정을 위해 큰 정부가 되어야 하고 자산 가치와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해서는 강력한 중앙은행이 필요하다고 보았죠. 민스키가 주장하는 중앙은행의 최종 대부자 기능의 핵심은 중앙은행이 자산가치에 하한선을 마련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중앙은행은 업무 범위를 확대할 필요가 있고 정책을 주도적으로 수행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주장입니다. 민스키는 중앙은행이 은행 이외의 다른 금융기관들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았을 때는 은행의 은행이라는 전통적인 역할로 충분하지만 금융시장이 발달된 상황에서는 이런 제한된 책임은 적절하지 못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1권. 경제학의 10대 기본 원리.
2권. 시장의 작동 원리. 3권. 기업의 행동 원리. 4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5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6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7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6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로 경제인싸 되기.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이 제안하는 더욱 쉽고 재미있는 공부 방법. 경제를 알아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